잭하면 다리 아프거나 그러지 않냐고? 아니, 다리 아픈 것보다는 허리가 아파. 모가지랑. 빵댕이 아플 정도까지는 안 해. 이게 여러분들 대중교통 이용할 때 뭐 케이티엑스나 버스나 비행기 장거리로 타고 가면 계속 앉아있잖아. 그러면 엉덩이 진짜 백이거든? 진짜 아파. 중간중간 왔다 갔다 해줘야 돼. 나 옛날에 있잖아. 몇 살이냐? 스물한, 스물두 살이었나? 언 약 십 년 전. 막둥이 고등학생이었거든? 그때 동생이랑 전주에서 서울 가는 게 이제 케이티엑스가 있었어요. 그때도 있었는데 그냥 이제 기차 여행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그 토마토 도시락 거기 도시락집 가가지고 도시락을 사가지고 전주에서 서울 올라가는 그 이제 기차를 무궁화 열차를 탔거든? 근데 가는 게 네 시간이 걸려요. 그냥 기차 그 타고 가는 그 감성이 좋아서 우리 한번 해보자. 살면서 이런 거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네 시간 타고 그렇게 갔거든? 와, 진짜 엉덩이 너무 배겨가지고. 그 옛날에는 여러분들 라떼는 라떼는 이렇게 끌고 다니는 그 끌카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그런 게 있었어, 라떼는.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졌잖아. 그냥 열차 칸 한 곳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편의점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게 이제 돌아다니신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맥반석 계란 여러분들 알지? 맥반석 계란은 꼭 그거야. 양파망 같은데 이렇게 주황색 그 망 같은데 이렇게 묶여있어. 꼭 그거 사 먹어야 돼. 거기에다가 라면 뭐 어? 막 그런 거 다 팔았단 말이야, 그때 당시에는. 근데 이제 그런 끌카 감성들이 없어져가지고 지금은 이제 그 열차 카페에 가가지고 이제 먹어야 되거든요. 와, 근데 너무 하, 진짜 네 시간 동안 타는 거는 내가 그 이후로는 기차 여행 하자는 얘기를 절대 안 해. 그때 네 시간 동안 기차 타고 가는데 엉덩이가 너무 배겨가지고 지금은 절대 그거 안 합니다. 그때 진짜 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와, 그냥 앉아서 그냥 타고 가는 게 너무 힘들어. 비행기도 여러분들 잠깐 제주도 가는 그 한 시간 타고 가는 것도 불편하잖아. 비행기에서 코 골았는데 미안했다고? 괜찮아요. 다시는 안 볼 사람들이니까. <laughs> 제가 멀미가 좀 심해요. 다행히 비행기 멀미는 없는데 제가 차를 타면 멀미가 심하거든요? 차 타면 바로 잠드는 분들 있잖아. 이게 멀미의 증상 중에 하나래. 멀미 심하면 앞자리에 많이 앉거든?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라떼는 학교에서 이제 소풍 같은 거 가면 소위 일진 친구들 있잖아. 그 노는 친구들은 맨 뒷자리에 앉아요. 그리고 약간 범생범생한 스타일들은 앞자리에 앉거든요? 그리고 약간 보통인 친구들은 중간 정도 앉아요. 지금도 그래요? 아, 그래? 그거는 변하지 않는구만. 나는 그냥 보통이었는데, 나는 그냥 완전 범생범생도 아니고 그냥 보통이었는데 나는 항상 앞자리에 앉았어. 왜냐면 멀미 나서. 일진들은 멀미 안 하나. 그러니까 걔네들은 <laughs> 노는 친구들은 진짜 정신이 없어. 이제 뒤에서 막 시끄럽게 떠들면서 놀지, 그치 그치. 라떼는 맨 뒤 꼭 가운데 앉았어? 나 거기에서 엎어진 적 있어가지고 난 거기 잘 안 앉아. 이게 <laughs> 이게 이거 안전벨트를 맸어야 됐는데 그날 바로 안 맨 거야. 그래가지고 무릎 꽝 쪘어. 그래서 그러고 나서 안 앉아요. 무릎 그날 멍들었거든요. 아주 세게 박았어요. 저 고등학생 때는 해외를 가게 되면 돈이 이제 또 많이 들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돈이 많이 드니까 선택을 할 수 있었어. 네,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학교에서 설문조사를 해. 해외 가고 싶은 친구들 체크, 제주도 가고 싶은 사람들 체크, 수학여행 안 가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전주에서 다녔으니까 학교를 전주에서 이렇게 하거나. 그러니까 딱 세 개였어. 근데 진짜 정말 대박이었던 게 제가 고삼이 됐잖아요. 고이 친구들이 그 다음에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 왜? 그때 그게 터졌거든. 신종플루. 그래서 걔네들은 심플이 터져가지고 못 갔어, 수학여행을. 얼마나 가고 싶었겠어. 고삼 때 이제 졸업여행식으로 해서 소풍 갈 때 그때는 신플 좀 그나마 안정화가 돼가지고 신종플루 그때 그 타미플루라고 약이 생겨가지고 다행히 우리가 졸업여행 갈 수 있었거든? 저는 전주 사니까 우리는 그때 에버랜드 갔어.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거지. 경기도권은 올라가. 지방 사람들은 서울 오고 싶지만 서울 사람들은 지방 가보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맞지 맞지 맞지. 서로 이제 그렇게 반대로 가는 거지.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졸업여행은 경주로 갔어요. 지금 친구들은 모를 텐데 여러분들 혹시 드라마, 청소년 드라마 생각나는 거 한번 얘기해보세요. 청소년 드라마 주말에 방영하던, 오전에 방영했거든?
존슨 제트님 안녕.
어, 청소년 드라마. 내가 중학생 때였어. 갑자기 야인시대가 왜 나와? 청소년 드라마인데. <laughs> 야, 청소년 드라마인데 야인시대가 왜 나오냐. 어, 그건 중년시대잖아. <laughs> 반올림 맞아. 그때 이제 그 여자 주인공 고아라에다가 그 다음에 막 유아인 딱 첨성대를 갔거든? 또 촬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그때 뭣도 모르다 중학생 때 반올림 촬영하는 거 구경하고 그랬잖아. 그때 반올림 엄청 센세이션 했거든. 그 드라마 진짜 인기 많았어요. 첫사랑 얘기해달라고요? 저 모쏠이에요. 그런 거 없습니다. 거짓말 맞아. 거짓말인데 얘기하고 싶지 않아. 아니 우리 길드에다가도 내가 모쏠이라고 맨날 그렇게 얘기했더니 애들이 이제 모쏠갱을 만들어놨었거든. 닉네임에 모쏠갱이 있었어.